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는 거죠. 늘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사는 것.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갈 수만 있다면 그 신앙생활은 행복한 신앙생활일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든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려 살아간다는 게 뭘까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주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잘 살 때도 있고 못 살 때도 있어요. 내가 잘 나갈 때도 있고 또 그렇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남들이 인정해 줄 때도 있고 남들이 거들떠 보지 않을 때도 있겠죠. 어떤 상황이든 어떤 형편이든 이런 주님의 은혜에 붙들려 있다면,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날들이라면 성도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가장 복되고 가장 행복한 그런 날들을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신앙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가장 긴급하고 날마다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우리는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어떤 삶을 살아갔냐는 것이죠. 우리 구약 성경이든 신약 성경이든 지난 2000년 역사, 이 교회 역사 가운데든 우리 믿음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 그들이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아갔는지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면은 동일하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드려야 하는지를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다윗이 목동이었을 때부터 그가 장수로 전장터를 누빌 때에도 그랬고요. 왕이 되었을 때도 그랬습니다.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의 아들 솔로몬도 그 아버지와 같은 그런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아버지의 후광을 많이 입었죠. 아버지의 덕을 많이 입었죠. 오늘날 말하면 금수저 정도 되겠죠. 정말 자기가 거들먹거릴 수도 있고요. 자기가 정말 잘난 척할 수도 있고, 자기 힘이나 자기의 어떤 지식이나 자기의 어떤 능력이 뛰어나다라고 스스로 착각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재벌 2세처럼 막 떵떵거리면서 그렇게 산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들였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찌질이 못 살 때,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지만, 정말 잘 살고 부모가 정말 대단하고요, 어떤 포지션이 가장 높은 그런 자리에서 자기가 그것도 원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 아버지를 만나고 그런 부모를 만난 거지. 그런 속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향하여 그런 순전한 마음으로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정말 그것이 더 큰 어려운 신앙생활이 아니었겠나 싶죠. 그런 중에서도 솔로몬은 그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께서 그 하나님을 사랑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던 그것을 제대로 보고 배운 것이죠. 오늘 본문 1절에 보면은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해 갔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뭐가 창대합니까? 그 왕위가 심히 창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미 출발부터 솔로몬은 위에서 출발했어요. 아주 높은 자리에서 출발했는데 <laughs> 거기에서 더 견고해지고 더 심히 창대해지는 일들이 있었던 겁니다. 근데 이것은 뭐 솔로몬의 능력이나 솔로몬의 실력이나 어떤 우연이 아니라 그 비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뭐냐는 거예요. 예. 오늘 1절 말씀에 보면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사. 다른 비결이 아닙니다. 솔로몬에게 있었던 그 비밀, 그 비결은 그 아버지 다윗 때에도 똑같이 경험되어졌던 바로 그것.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사. 이것은 아브라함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었고요. 요셉에게도 적용이 되었고 모세에게도 적용되었던 똑같은 비밀인 거예요. 다른 것 아니에요. 뭐 출발이 높으냐 낮으냐, 뭐 금수저냐 은수저냐, 뭐 무슨 또 수저가 있으면 흙수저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입니까? 내 삶 가운데 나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일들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얼굴 배웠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와 같은 마음이, 그와 같은 믿음이 나에게 있느냐. 이것을 우리 성도들은 늘 언제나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것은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아니면 넉넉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조건들, 그런 환경들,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히 지속되어지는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것이면 된다는 거예요. 솔로몬은 그것을 알았어요. 그 비결을 알았던 거예요. 그게 참 하나님의 지혜고 하나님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모를 수 있지만 솔로몬은 그것을 알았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들이고 내가 그 가운데에 거하는 것, 그것이 성도로서의 바른 삶이고 또 그가 왕으로서 섬기는 그 자리에 감당할 수 있는 것 같은 능력의 원천이 된다는 것을 그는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천부장도 모으고 백부장들도 모으고 재판관들도 모으고 방백들과 여러 지도자들을 다 모으는 거예요. 어디로 모읍니까? 하나님의 회막으로 모이는 거예요. 그가 가장 먼저 왕이 되어서 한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 아니에요. 국방을 정비하고 경제를 살피고, 어떤 대외적인 국제적인 관계들을 살펴보고 또 내수적인 국내적인 어떤 문제들을 이렇게 계획하고 비전을 제시하고, 그것이 아니라 모든 지도자들, 모든 천부장과 방백들, 모든 족장들, 모든 장로들을 하나님의 회막으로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자는 거예요. 국정의 중심 가운데, 솔로몬의 삶의 중심 가운데 뭐가 가장 우선순위가 되었냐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는 것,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여호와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서 그 모든 왕으로서의 직임을 시작하는 데 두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1,000번제를 드렸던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은 6절 말씀, 여호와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무엇을 번제를 드렸다고요? 1,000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두서너 마리도 아니고 1, 200마리도 사실 그 얼마나 큽니까? 1,000마리의 희생 제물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아끼지 아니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는 그런 마음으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의 마음에 감동하시는 거예요. 감격하시는 거예요. 기특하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1,000마리의 그 수많은 양을, 그 제물을 보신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시는 겁니까? 솔로몬의 그 중심을 보시고 솔로몬의 그 마음을 보시고 솔로몬의 그 믿음을 보시는 거죠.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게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향하여 간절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갈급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로 나아가는지 그 중심을 바라보시고요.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는 겁니다. 칭찬하시는 거지요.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너의 마음을 아노라. 내가 너의 마음을 보았노라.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예배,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헌신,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는 모습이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처음 예배드리는, 제사드리는 그와 같은 그런 태도, 그런 모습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낌없이, 아낌없이 모든 것을 쏟아붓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하나님께 모든 백성의 지도자들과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리라. 헌신하고 다짐하고 결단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니까 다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려고 발버둥 치고요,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동행하는 삶을 살아드리기로 발버둥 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그것을 간절히 사모하며 준비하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몰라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고 하나님께서 형통한 삶을 허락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견고해지는 삶, 창대해지는 삶, 형통해지는 삶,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나님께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 밤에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면 좋겠느냐? 하나님이 그 솔로몬의 예배를 보시고요, 솔로몬의 제사를 보시고 감동하시니까 솔로몬의 그 마음을 받으셨잖아요. 솔로몬의 그 사랑을 받으셨잖아요. 솔로몬의 그 고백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아버지 되시니까 주고 싶으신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다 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요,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삶을 살 때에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마음이고 아버지의 마음이죠. 오늘 솔로몬에게 나타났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마음으로 솔로몬에게 축복해주고 싶으신 거예요. 부어주고 싶으신 거예요. 무엇이든지 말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솔로몬은 무엇을 구합니까? 무엇을 말씀드립니까? 자기 아버지 이야기부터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셨던 그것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버지 다윗과 맺은 그 언약이 굳건하게 세워지도록, 견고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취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달라는 거예요. 그 언약을 붙드는 겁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에게 맡기셨듯이 나에게 맡기신 이 땅의 티끌과 같이 많은 이 백성들 내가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그들 앞에서 출입하고 서서 여러 가지 것들로 섬겨야 되는데 내가 지혜가 부족하고 지식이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지혜와 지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제사를 통해서 솔로몬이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해서 처음 감동을 받으셨죠. 그런데 이번에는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솔로몬의 그 요구를 통해서 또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요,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의 예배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가 있고요, 우리의 기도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가 있더라는 겁니다. 언제 가능한 겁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드릴 때 그 예배가 예배가 되어지고요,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기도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는 거죠. 네가 부와 재물과 영광과 내 원수의 목숨을 멸하는 것을 구하지도 아니하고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너에게 맡긴 그 백성들을 재판하기 위해서 이 지혜와 지식을 구하는구나. 하나님께서 감탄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감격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인생은 이제 다 완전히 된 거죠. 무엇이 겁나겠습니까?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감동되어지는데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에게 약속하여 주시는 거예요. 너는 비록 뭐를 지혜와 지식을 구했지만 네가 구하지 아니한 이 모든 것, 부와 재물과 영광과 이 모든 것들도 너에게 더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너의 이전에 있었던 그 어떤 왕들도 너와 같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솔로몬 인생 가운데 솔로몬의 왕위가 더욱더 견고해져 가도록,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 것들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급선무, 가장 먼저 되어져야 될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그 은혜를 놓치지 아니하고 그 은혜를 우리가 잘 받고 간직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들여다보시고 감동하시는 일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그 삶으로 우리 모든 삶을 일구어가고 우리 옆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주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그와 같은 복된 인생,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 우리의 여정들 앞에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할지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을 구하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영광이나 세상의 잘됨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것, 그 하나로 우리가 기뻐하고 만족하는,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삶이 하나님에게 감동이 되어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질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우리는 만족하고 그것으로 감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장하시고 하나님께만 올려지는 우리의 삶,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